우리 1과 본문 한번 볼게요. 1과 제목은요. Failure is our friend. 실패는 우리의 친구다. 자, 무슨 내용인지 제목만 봐도 예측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제 제가 문장 단위로 왼쪽에 영어가 있고요. 오른쪽에 해석이 있어요. 그래서 혹시 이거 해석이 안 된다 하는 친구는 오른쪽 참고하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 프린트에 메모하는 칸은 영상 보면서 뭔가 메모하고 싶은데 이 공간이 많지 않잖아요. 별도로 메모하고 싶은 거 아니면 궁금한 거 찾아볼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줄 볼게요. No one wants to fail. 아무도 실패하기를 원하지 않는다. 자, no니까요. 아무도 뭐뭐하지 않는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죠. 자, 펜이. 자, 그래서 아무도 뭐뭐하지 않는다. We all want to succeed in everything. 자, 우리는 모든 것에서 성공하고 싶죠. We try, 우리가 하는. 그리고 to avoid failure, 실패를 피하고 싶어요. 자, want to and to 이렇게 이어지는 거겠죠. 그래서 we try 이렇게 앞에 everything 수식해 주는 거고요. 그래서 시도하는 모든 일에 당연한 거잖아요. 성공하기를 원하고 실패는 avoid, 피하고 싶어요. Nonetheless. 자, nonetheless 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failing and learning from our bitter experiences. 자, 이 문장의 주어 단수인가요, 복수인가요? 여기 보면 failing and learning 동명사잖아요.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해요. 그래서 주어가 단수일 때 동사 is를 썼죠. 그래서 이거 주어 동사의 수일치라고 해요. 주어 동사의 수일치. 만약에 주어가 복수라면 are 이렇게 됐겠죠. 자, bitter 하면 쓴 거예요. 뭐 고통스러운 이렇게 했네요. 그래서 실패하고 그리고 우리의 어떤 고통스러운 아니면 쓴 어떤 그런 경험에서 배우는 것은요. necessary for success. 성공에 반드시 필요하죠. In fact, 사실 the most successful people, 가장 성공한 사람들은요, are often people, 어떤 사람들이에요? Who have experienced, 경험한 사람이에요. Many more failures than others. 자, 뭔가가 잠깐만요. 자, 여기 many more, 뭐 many more 하면은 더 많은 이런 뜻인데요. 이 many more 좀 이건 제가 찾아볼게요. 어쨌든 more failures than others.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실패를 경험한 사람이죠. 말할 때는 many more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좀 요건 생각해 볼게요. One of the most famous examples of someone. 자, one of the 최상급 복수 명사. 맞나요? One of the 최상급이 most famous 이렇게 끊어야겠네요. 그래서 공식은 one of the 최상급, 최상급이 most famous 여기서는 복수명사. 자, 뜻은 뭐예요? 가장 복수명사. 가장 뭐뭐한 것 중 하나.
것 중 하나. 굉장히 많이 쓰이는 말이잖아요. 자, 그리고 이 문장의 주어는 one이기 때문에 단수예요. 그래서 was를 썼죠. 자, who learned from failure. 실패에서 뭔가 배운 그런 사람들의 예 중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은 토머스 에디슨이죠. He was one of the world's greatest inventors. 그쵸? 이것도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그는 가장 성공한 뭐 아니면 가장 뭐 위대한 발명가들 중에 한 명이고요. And he acquired. 자, acquire 하면 얻다, 뭐 취득하다. Over 1,000 patents. 자, patent 하면 이제 특허, 1,000개 이상의 특허를 취득했어요. Like a wizard. 자, 마법사처럼 he seemed to take ideas from thin air. 자, 이거 하나의 표현이에요. 자, thin 하면 이렇게 얇은 거잖아요. 그 공기가 희박한 데서. 그래서 이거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런 뜻이래요. 그래서 갑자기 하면 out of the blue. 뭐 완전 같다라고 하긴 그렇지만 유사한 걸로 out of the blue. 이게 갑자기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뭐 난데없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뭐 갑자기 어딘가에서 어쨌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아이디어를 얻는 것처럼 보였어요. However, 그러나 he also faced, 그도 역시 face 동사로 직면하다. 그렇죠? Tremendous difficulties, 엄청나게 엄청난 어려움을 직면했어요. Edison is said to, 에디슨은 뭐뭐라고 뭐뭐 했다고 한다 라는 표현이에요. Be said to 하면 뭐뭐 했다고 한다. Have failed 9,999 times before creating a perfect light bulb. 자, times는 이제 횟수죠. 몇 번. 그래서 그는 뭐 했다라고 사람들이 said 말한다는 얘기고요. 이 주어가 앞으로 왔어요. 요거를 제가 보기에 여러분 중에 혹시 수동태 여기 Edison is said to 여기 몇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동태를 적용해서 이 문장을 설명할 친구가 있으면 다음 시간에 우리 교실에서 좀 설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우리는 이 표현 있는 그대로 넘어가 볼게요. 자, 9,999번이나 실패했대요. 뭐 하기 전에요? 완벽한 light bulb는 이제 전구잖아요. 전구를 만들기 전까지. Unlike the average person. 자, unlike는요, 뭐뭐와 달리. 평범한 average person이니까 평범한 사람들과 달리 Edison saw these mistakes. 에디슨이 이것을 see A as B, A를 B로 보다. 그렇죠? See 보다니까 see의 과거형이잖아요. 이러한 실수들을 not A but B, 실패가 아닌 뭐로 봤어요? 이렇게 보면 as 이렇게 not A but B, 이것도 등위 접속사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같은 애들끼리 연결을 해줘요. 실패가 아니라 inevitable part of the invention process, 발명 과정에서 피할 수 없는 어떤 그런 부분으로 봤어요. 그래서 성공하기까지 당연히 실패는 당연한 거다 이렇게 본 거죠. 자, in response to 하면은요, 뭐뭐에 반응하여. 여기 밑에 아마 여러분은 해석이 뭐뭐에 대한 답으로, 아, 여기 있군요. 뭐뭐에 대한 답으로 없는 줄 알았어요. To a question about his errors. 그의 실수, 뭐 error니까 오류, 그쵸? 오류에 대해서 누가 질문을 했어요. 그거에 대한 답으로 he once said. 어느 날 그는 말했어요. I have not failed. 저는 9,999번 실수한 게 아니에요. I've successfully found 9,999 ways. 나는 성공적으로 이 방법을 9,999가지 방법을 찾은 거예요. That will not work. 효과가 없는, so work는 이제 작동하다, 효과가 있다. 효과가 없는 그 방법들을 성공적으로 찾아낸 거예요. Of course. 물론 he was right. 그는 옳았죠. He was able to achieve success. 그는 성공을 성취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achieve는 얻다, 성취하다. After failing repeatedly. 반복적으로 실패하고 나서 성공을 이룰 수 있었어요. 다음 페이지도 한번 이어서 볼게요. 자, 우리 교과서 16쪽 볼게요. These failures. 자, 이러한 실패들은요. Can not only motivate us. 자, not only 딱 보이죠? A but also. 뭐 also 생략할 수도 있고요. A뿐만 아니라 뭐 B도 이런 뜻이죠. 이러한 실패들은 우리를 motivate, 동기부여할 뿐만 아니라 뭐 하도록 동기부여해요? To find a successful way, 성공적인 방법을 찾도록 동기부여를 하죠. 어떤 방법? Way to accomplish our goal. 우리의 목표를 성취하는 방법. 이렇게 수식하고 있죠. 그것뿐만 아니라 자, 이런 실패들은요. Help us. 우리를 도와줘요. 같은 구조죠. 지금 보이죠? To grow in wisdom and in spirit. 자, 지혜와 spirit 하면 이제 정신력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spirit. 다양한 상황에서 다양한 뜻으로 쓰이거든요. spirit. 뭐 으쌰으쌰 하는 것도 spirit이고요. 여기서는 뭐 정신력, spirit. 요거의 의미 한번 여러분 찾아보세요. 찾아서 여기다 메모를 해놓으세요. 왜냐하면 spirit의 뜻이 다양해요. 자, 토니 모리슨은요. 이제 두 번째 예가 나와요. 아까 우리 토마스 에디슨 나왔고요. 이번에는 토니 모리슨은요. began writing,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When she was in college, 대학에 있을 때. But she did not produce anything good enough to publish for many years. 그러나 그녀는 이제 produce는 뭐 만들어내다예요. 뭔가 좋은 것. 자, thing은 뒤에서 수식을 하죠. 형용사가. 자, 그런데 뭐 할 정도로 충분히 좋은, 이렇게 얘가 이 부분이 anything을 꾸며주고 있다를 볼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Anything good. 좋은 것인데요. 뭐 할 정도로 충분히 좋아요? Publish. 좀 약간 잠깐 고민하고 있어요. 출판할 정도로 충분히 좋은. 여기 for 앞에서 끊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자, 무슨 얘기냐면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가 아니고 이렇게 나을 것 같죠. 그렇죠? For many years. 몇 년 동안이나. Her troubled marriage, divorce and life as a single mother. 여기까지가 주어죠. 그녀의 문제가 뭐 있었던, 힘들었던, troubled, 그래서 힘들었던 결혼, 이혼, 그리고 single mother, single mom으로서의 그런 인생은요, made it even harder for her to write. 저는 이런 표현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가목적어, 진짜 목적어인데요. 저는 이렇게 여러분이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를. 그런데 또 의미상의 주어 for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표현으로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Make it 형용사 이렇게 해볼까요? Make it 형용사 for 사람 목적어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목적어 to 동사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자, 좀 이걸 풀어보자면 얘는 가짜 목적어, 진짜 목적어는 to 이해한데요. 진짜 목적어를 하는 사람을 앞에 의미상의 주어 for 플러스 목적격으로 설명했어요. 이게 앞에 썼어요. 그런데 그냥 make it 형용사 for 목적어 to 부정사. 그래서 이 사람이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하게 만들다. 형용사하게 만들다. 그래서 이 표현 그냥 통째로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녀의 어떤 이런 힘들었던 삶이 더 어렵게 만들었어요. 그녀가 글을 쓰는. 이렇게 예문으로 문장과 함께 기억하면 돼요. 자, 39살에 She published her first novel. 그녀의 첫 번째 소설을 출간했어요. 그 제목이 이제 동격의 컴마죠. The Bluest Eye, which received mixed reviews and did not sell well. 자, 이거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인 용법이잖아요. 자, 이 책은 and it 이렇게 했나요? And로 할까요? but으로 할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and it으로 하면 되겠죠. 그리고 그것은 받았어요. 자, mixed review니까 뭐 좋은 평도 받고 review가 평이잖아요. 안 좋은 평도 받고. 그래서 여러분 해석에는 뭐라고 되어 있나요? 엇갈린 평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책이 잘 팔리지 않았어요. sell 팔리다. 자, 우리 아까 그냥 넘어갔었는데요. 여기서 아까 even 어디 있나요? 자, even은 형용 아, harder 비교급 강조죠. 훨씬 더 이렇게 비교급 강조 훨씬 뭐 이런 뜻이었고요. 자, 엇갈린 평을 받았고요. 책도 잘 안 팔렸어요. However, 그러나 all her hardships, 그녀의 모든 그런 고난 뭐 또는 역경은요, added depth to her novels. 자, depth 하면요, deep이 깊은이잖아요. 이거에 얘는 이제 형용사고 depth는 명사형이에요. 깊이, 명사형 noun. 자, 깊이를 줬어요. 그녀의 소설에. 그리고 encouraged her. 그녀가 뭐 하도록 격려했나요? encourage 목적어 to 부정사죠. To improve her writing skill. 그녀의 쓰는 뭐 작문 기술, 어쨌든 쓰는 기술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encourage, 격려했어요. Later in her life, 그녀의 인생 후반부에 Morris wrote masterpieces. Masterpiece라면 우리말도 쓰잖아요. 걸작. 모리스는 걸작을 썼어요. Such as 뭐뭐와 같은. 이 걸작이 뭔지 그 뒤에 예시를 such as 다음에 써줘요. Song of Solomon, Beloved and Jazz. 뭐 책 제목이겠죠. In 1993, 1993년에 she became, 그녀는 the first African American woman, 첫 번째 아프리카계 미국 여성이 됐어요. To receive the Nobel Prize in Literature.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최초의 아프리카계 미국인 여성이 됐어요. 여기까지 우리 두 페이지 한번 봤고요. 여러분 여기 뭐 메모란에, 디딤 영상 메모란에 여러분이 궁금한 거 좀 메모해 놓으면 될 것 같아요.